노후산업단지 환경조성 사업으로 이번에 시설비를 세우셨는데 그 설명서를 읽어보니까 청년문화 조성이라고 해서 식당, 무인 카페, 편의점, 피트니스 센터 등이 이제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러면 식당이라고 하면은 뭐 구내 식당을 운영한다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은 그 업체가 들어와서 뭐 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좀 바- 잡았을까요?
지금 현재 김안농공단지의 구내식당이 운영이 되어지고 있고요. 그 저희가 공모할 때의 계획은 지금 현재 관리사무소가 벌써 삼십 년이 됐기 때문에 철거한 후에 신축으로 해서 공모를 신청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심사위원들이 현장을 방문해서 실제를 보니까 건물이 쓸만하다. 굳이 뭐하러 철거를 하느냐.
음.
이 건물이 안전하다면 이 건물을 활용을 하고 증축이 필요하다면 연계해서 증축하는 방안을 검토해라. 이제 이래가지고 저희가 건물 안전도 검사를 이제 했는데요.
네.
그 건물 자체가 삼십 년 된데도 불구하고 비등급이 나왔습니다.
아, 네.
그래서 철거를 못하는 실정이라서 전체 골격은 유지하되 저희가 그거를 리모델링하고 이제 그 옆으로 더 증축을 해서 이 안에 필요로 하는 모든 구내식당, 기존에 있던 구내식당부터 시작해서 좀 이러한 것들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네네.
이거는 지금 현재 당초 계획일 뿐이고요. 지금 앞으로도 이제 의원님들께 다음 이제 의원 간담회 때 이러한 내용들을 보고 드릴 예정입니다.
내용은 당연히 뭐 그 안에 계신 근로자를 위해서 필요한 시설들이 들어가는 건 좋은데 그와 동시에 농공단지로 인해서 또 그 지역 경제도 또 같이 상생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면 이 안에 내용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지역 경제에 미치는 여파들이 또 있으니까요. 거기 근로자들 수가 상당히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면 어느 정도 지역 경제 상생도 되면서 그분들의 편의성이 있는 시설들이 어떤 게 들어갈지를 면밀히 좀 검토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만약에 오히려 너무 안에다가 다 해놓으면 또 지역에 있는 경제가 또 상권이 또 줄어드는 문제가 있으니까요.
어, 네, 맞습니다. 예. 네.
이거는 아직은 초기 단계니까 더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어떤 시설이 들어갈지에 대해서는 좀 많은 고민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